저는 이 팀에서 키보드를 맡고 있는 박준이라고 합니다.
자전 16학번 장성진이라고 하고요. 저는 드럼을 맡고 있습니다.
대학원 18학번 박재환이고요.
<laughs> 18학번.
일부러 18이라 말하고 싶어서 이랬던 건 아니고, 그리고 저는 이제 기타 세션을 맡고 있습니다.
저는 컴퓨터공학부 지금 대학원 20학번이고요.
선성이요.
<laughs> 그래서 베이스를 맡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오늘 시험 기간이라 참여하지 못한 세션이 하나 있는데요. 저희 보컬은 여보컬이고 이제 자유전공학부 몇 학번이었지?
16학번.
16학번 김경혜 학생이 있습니다. 그래서 16년에서 17년 정도였을 겁니다. 그때 이제 저희가 조인 공연을 했습니다. 각자 팀에서 저희는 이제 지터라는 팀에서 컴퓨터공학과 친구들 껴가지고 했었고, 그리고 여기는 패배라는 밴드에서 공연을 했었는데요. 서로 공연을 보니까 왠지 잘 맞을 것 같아서 그때 즉석으로 한번 같이 팀을 꾸려보는 게 어떨까 해서 팀을 꾸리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팀을 꾸려서 당시에 18년 초반까지 공연을 했었고요. 그때 이후로 약간 흐지부지 되어서 밴드가 이제 다시 없어질랑 말랑 했다가 요새 코로나 시국이지 않습니까? 집에 박혀있고 심심하고 또 약간 은근히 또 한번 오랜만에 창작 욕구도 솟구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먼저 우리 팀을 다시 결성해서 홍 한번 나가보는 게 어떻겠느냐 해서 팀을 결성하게 됐고요. 원래 저희가 하는 장르는 어떤 모던 락 기반의 음악들을 많이 합니다. 가령 넬 같은 것도 커버했었고, 이번에 작곡했던 노래는 약간 한국적인 정서를 가미한 락을 작곡해서 여러분들께 들려주고자 했습니다. 곡은 제가 쓴 곡입니다. 그래서 곡을 제가 했고, 제가 원래 예전에 곡을 썼을 때 플라네모라는 밴드를 했었습니다. 플라네모라는 밴드는 이제 instrumental 노래, 즉 보컬이 없이 악기로만 이루어져 있는, 그래서 전 개인적으로 곡을 쓰는 사람으로서 보컬이 들어간 곡을 한 번쯤 써보고 싶다 생각을 많이 했었고요. 코드 진행이나 아니면 리프 같은 것들이 떠오른 게 있어가지고 이번 친구들 도움 받아가지고 곡을 쓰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국적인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제가 듣기에는. 그래서 약간 저희끼리 약간 장난식으로 얘기했던 게 사극의 OST에 쓰이면 참 어울리겠다 이런 얘기도 했었고요. 가사 같은 경우도 좀 아련하게 잘 써봤으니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말을 안 하면 여자친구가 서운해할 것 같아서 곡 가사의 경우 제가 그런 글머리가 없어가지고 여자친구가 써주셨습니다. 이 자리에서 감사를 전합니다.
지환이 형이 곡을 일단 잘 쓴 것 같고요. 잘 썼습니다. 네, 그래서 하면서 들으면서도 되게 만족스러웠고요. 네, 이런 기회를 주셔가지고 네, 저희 밴드 멤버들, <laughs>
고맙네요. 멤버 열린 말치.
밴드 멤버들에게 매우 감사하고요. 그리고 다른 팀 분들의 곡도 되게 좋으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런 기회를 주신 하공안 관계자분들 및 그냥 같이 작업을 해주신 다른 팀원분들 이 자리를 빌어서 모두 수고하셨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새내기 때나 뭐 2학년 때 이제 공연을 몇 번 하긴 했어도 사실 공연하는 거랑 뭔가 또 음원을 만드는 거랑 되게 차이가 크다는 걸 느꼈고요. 그리고 일단 곡에 대해서도 개인적인 취향으로 좀 이렇게 락적으로 좀 강렬하면서도 좀 멜로디 자체는 서정적인 걸 좋아하는 편인데 딱 그 지환 형이 쓴 곡이 그런 곡인 것 같아서 되게 굉장히 <laughs> 마음에 들고 좀 즐기면서 참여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곡을 쓴 사람으로서 일단 저희 곡이 하공안 제출 3일 전 정도에 썼습니다. 그게 좀 굉장히 급박하게 써가지고 밴드 세션들한테 좀 많이 부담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 당시 데모를 만들 때도 그렇고 잘 따라와주고 또 다들 바쁜 시기에 열심히 참여해줘가지고 정말 엄청 고마웠고요. 밴드 생활을 정말 오래 해왔는데 이렇게 또 뜻깊은 제가 작곡했던 거를 이제 앨범으로 올리고 음원으로 올릴 수 있다는 거 정말 큰 영광이라 생각을 합니다.
원래 음악적인 활동 같은 거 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이제 뭐 밴드도 하고 아카펠라 동아리도 하고 그랬었는데 스튜디오 같은 데 가가지고 직접 녹음해보는 게 처음이었어가지고 되게 신선하고 재밌는 경험이었고 또 생각보다 녹음하는 과정이 박자 맞추고 하는 게 되게 어렵다는 것도 알게 됐고 그래서 이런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게 해준 관계자분들이랑 그리고 <laughs> 바쁜데도 좋은 곡 써준 지환이 형한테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이제 슬슬 부담됩니다.
<laughs>
와,
저희는 일단 기본적으로 서로 시간 맞추는 게 제일 어려웠습니다. <laughs> 다들 이제 바쁘고 이제 또 이 친구도 졸업학기라고 해가지고 준비했던 게 있어서 바빴고, 저나 지용이 같은 경우에는 대학원생으로서 연구를 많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많이 바쁜 것도 있었고요.
맞아.
또 준이도 하고 있는 일이 있습니다. 그거 하고 있는 일이 있어가지고 많이 바빴고, 그것 때문에 사실 서로 일정 맞추는 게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이렇게 또 훈훈하게 포장을 하자면 각자의 시간을 짬을 잘 내서 <laughs>
이거 포장할 필요 있는 질문인가요? 어려운 것만 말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아무튼 그런 게 있었습니다.
네.
<laughs> 일단 기본적으로 음악 활동에 대해서 좀 한 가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있다면은, 사실 저는 정말 오래전부터 공연을 많이 해왔어요. 학교 처음 들어왔을 때부터 공연을 많이 했거든요. 그리고 공연을 되게 좋아했던 사람이었는데 사실 코로나 사태 때문에 공연을 못하는 게 정말 너무 힘듭니다. 이게 또 제가 쓴 곡이든 아니면 커버를 하는 곡이든 이게 이제 한 번씩 공연을 해주면서 분출을 해야 좀 적성이 풀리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나마 좀 방법이 있다고 하면은 온라인 세션을 열어서 유튜브 라이브를 한다든지 그런 게 있다고는 하지만 사실 허한 그 느낌을 채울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또 공연은 앞에 있는 관객들하고 피드백을 주고받고 또 약간 환호성도 듣고 하면서 그런 데서 약간 만족감을 얻는 게 있었기 때문에, 근데 제 음악 활동에 있어서는 그걸 못하는 게 제일 아쉬운 점이라는 생각이 첫 번째로 들고.
저희가 사실 지금 노래는 여자 보컬이 부른 노래거든요. 근데 저희가 원래 남자 보컬이 한 분 더 있습니다. 근데 그분께서 저희랑 이번 곡을 같이 참여를 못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앞으로는 저희는 그 남자 보컬님을 위해서, 그리고 뭐 그냥 또 저희가 재밌으니까 그냥 남자 보컬이 들어간 곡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맞습니다. 그게 저희 가장 큰 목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쵸?
그래서 원대한 꿈이라면 코로나 시국 끝나고 다 같이 6명이서 모여서 멋있는 공연 한번 하고 싶습니다.
네. 네.
저희의 와, 진짜 다른 팀원들 노래를 들으면서 와, 정말 많이 놀랐습니다. 노래들이 너무 좋아가지고 들으면서 좀 많이 위축되더라고요. 와, <laughs> 노래가 너무 좋아가지고 좀 당황스러웠어요. 어쨌든 노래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일단 그 말은 진짜 꼭 저희 나중에 밴드원들 어떻게 모일 일이 있으면 꼭 전해드리고 싶은 말이에요. 코로나 때문에 못 모이겠지만.
또 다들 이렇게 앞으로 각자의 진로 일단 현업으로 나가면서 바빠질 테지만 그래도 지금처럼 뭔가 이렇게 바쁜 시간 내서 같이 만나고 좀 합주도 하고 또 지환 형이 좋은 곡 계속 써주면은 그거에 맞춰서 <laughs> 공연도 좀 하고 네, 그런 이제 좀 오래 가고 더욱더 흥하는 그런 밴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까지 인터뷰 많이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 팀 이름은 봉천동 책방입니다. 저희 팀 기억해 주시고 음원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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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나 언제나 그 빛을 찾지만.